봄바람이 살짝 쌀쌀한 어느 토요일 밤, 강남 한복판의 복합문화공간 삼 층에는 살짝 과장하자면 숨겨진 동화 속 온실 같은 세계가 펼쳐져 있었다. 통유리 뒤로 비치는 컬러풀한 엘이디 조명과 어쿠스틱 기타 리프, 그리고 간헐적으로 터지는 웃음소리 덕분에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마자 오늘 여기서 뭔가 큰일이 벌어지는구나 하고 본능적으로 느껴질 정도였다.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플라워 월 앞에서 인증샷을 남기는 그 순간 흰 셔츠 위에 세련된 민트색 재킷을 걸친 남자가 등장했다. 바로 찬또배기라는 별명으로 더 친숙한 가수 진해성. 그는 평소 무대 위에서 보여주던 반짝이는 에너지 그대로 현장을 환히 밝혔고 뒤이어 들어오는 티비조선 국장과도 자연스럽게 포옹을 나누며 파티장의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렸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모임이 공식적인 방송 섭외나 기자간담회가 아닌 비공개 감사 파티라는 것이다. 지난 일 년간 티비조선 프로그램에 출연해준 출연진과 그들을 뒤에서 받쳐준 제작진에게 마음을 담아 고마움을 전하자는 취지로 꾸려진 자리. 초청 명단은 딱 열 명. 그 가운데 진해성은 정식 멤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가장 먼저 핑크색 초대장을 받아들었다고 그의 매니저는 귀띔했다. 연회장 한쪽에는 벚꽃과 모란, 아네모네가 뒤섞인 삼 미터 높이의 대형 플라워 아치가 설치돼 있었고 천장에는 미세한 분사 장치를 통해 은은한 베르가모 향이 뿜어져 나왔다. 공간 전체가 마치 봄날 저녁 공원을 압축해 놓은 듯했는데 이는 꽃길만 걷자는 메시지를 아이돌 출신 플로리스트가 직접 기획했다고 한다. 행사는 저녁 일곱 시에 시작됐지만 제작진은 정오부터 분주했다. 테이블마다 손글씨로 쓴 감사카드와 출연진 얼굴이 새겨진 미니 초콜릿이 놓였고 스테이지 중앙에는 아날로그 감성이 물씬 풍기는 턴테이블이 세팅됐다. 오늘은 디제잉 대신 바이닐로 추억을 틀겠다는 피디의 작은 고집이 파티에 생각보다 큰 설렘을 불어넣었다. 특히 눈에 띈 건 티비조선 대표이사의 깜짝 등장이다. 그는 사장님이라는 호칭 대신 오늘은 그냥 스태프 일 호라는 명찰을 달고 다녔는데 그 덕분에 현장은 공식 행사 특유의 경직된 허리각 대신 편안한 농담과 셀카 세례가 넘쳐났다. 현직 대표가 직접 샴페인을 따르고 사진을 찍어주니 이 얼마나 보기 드문 풍경인가. 진해성은 파티장을 빙빙 돌며 스태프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주고 자신과 함께 무대에 올랐던 세션 연주자들에게 그때 그 리듬 덕분에 살았다며 엄지를 치켜세웠다. 그의 이런 디테일은 넉넉한 팬덤 못지않게 업계 사람들을 단단히 사로잡는다.
그래서인지 조명감독은 인터뷰도 아닌데 즉석에서 조명봉을 흔들며 찬원이가 오면 조명이 더 밝아 보인다고 농담을 던졌다. 패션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다. 깔끔한 재킷 안쪽으로 살짝 드러난 레터링 티셔츠에는 Take it easy, but make it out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는데 팬들은 에스엔에스 실시간 스토리에 우리 찬원이 오늘도 명언 제조기라며 열띤 반응을 보냈다. 쿨한 듯하면서도 메시지를 숨겨둔 스타일링은 그가 준비 중인 새 프로젝트의 콘셉트를 암시하는 것 아니냐는 추측을 낳았다. 진해성의 매니저 A씨는 귀걸이만큼 반짝이는 눈빛으로 사실 찬원 씨가 여기 오기 위해 스케줄을 두 개나 미뤘다고 웃었다. 그 이유를 묻자 그는 티비조선이 초심을 잊지 않고 있다는 걸 몸소 보여주는 자리라 도저히 빠질 수 없었다고 설명했다. 원래 본업 스케줄에 철저하기로 유명한 진해성이니 이 정도라면 파티의 무게감을 짐작하고도 남는다. 비공개 행사라고는 해도 현장에는 스마트폰을 든 관계자들의 스토리 업로드 전쟁이 치열했다. 그러나 주최 측은 당일 풀버전 영상은 올리지 말아 달라는 단 하나의 룰을 제시했다. 대신 각자 십오 초 이내의 하이라이트 컷만 공유하자고 제안했는데 이는 신비주의를 뿌리면서도 온라인 화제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요즘식 티저 마케팅으로 읽힌다. 또 하나 재미있는 포인트. 포토존 옆 작은 테이블에는 천구백구십 년대산 즉석 카메라와 필름이 잔뜩 놓여 있었다. 진해성은 오자마자 친구들과 즉석 사진을 찍어 흔들며 말렸다가 뒤늦게 도착한 후배 가수에게 우리 때는 다 이렇게 찍었어라며 장난스러운 선배 몰이를 했다. 그 결과 파티가 끝난 뒤 참가자들은 서로의 이름 대신 폴라로이드 사진에 낙서한 별명으로 저장되었다고. 음식 역시 예사롭지 않았다. 파티푸드라 하면 흔히 미니 햄버거나 치즈 플래터를 떠올리지만 오늘의 한 메뉴는 불고기 타코와 달고나 크림 에스프레소였다. 한국적인 맛을 글로벌 감성으로 재해석하자는 에프앤비 팀장의 실험 정신이 돋보였는데 진해성은 달고나 크림을 한 입 맛본 뒤 이거 무대 전 징크스로 삼아야겠다며 또다시 테이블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시간이 흐르고 엠씨가 마이크를 잡아 오늘의 감사 케이크를 소개했다. 사단으로 쌓아 올린 케이크에는 각 층마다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명장면이 아이싱 장식으로 그려져 있었다. 그중 세 번째 층에는 진해성이 불렀던 진또배기 무대가 작게 새겨졌고 촛불을 끄는 순간 현장 스피커에서 바로 그 라이브 음원이 흘러나와 모든 아티스트가 즉석 합창에 돌입했다. 연회장 복도에는 뒤풀이 secret walking road라 불리는 통로가 마련돼 있었다. 엘이디 바닥 조명이 사람의 발걸음에 맞춰 색이 변하는 길이었는데 그 끝에 놓인 포춘 쿠키 바구니가 관전 포인트. 진해성이 뽑은 쿠키 속 메시지는 도래 당신의 노래는 누군가의 인생을 바꾼다였다.
그는 그 문구를 휴대폰 배경으로 바로 설정해 두었다는 후문이다. 본격적인 토크 세션에서 제작진 대표는 이 자리가 없었다면 스테이지 뒤에서 흘린 땀과 눈물이 때로는 잊혔을지 모른다며 목소리를 낮췄고 출연 아티스트들은 서로의 손을 잡고 파이팅을 외쳤다. 그 중에서도 진해성은 함께 한 시간 자체가 이미 상이었다는 짧은 멘트로 깊은 울림을 전하며 가장 큰 환호를 받았다. 축사가 끝나자 기다렸다는 듯 샴페인 코르크가 차례로 튀어오르고 곳곳에서 팅 소리가 연달아 울려 퍼졌다. 이 찰나의 순간을 사진으로 남기고 싶었던 제작진은 천장에 미러 볼 대신 슬로우 모션 카메라를 달아두었고 터지는 코르크와 반짝이는 잔 속 기포를 초고속 영상으로 기록해두었다. 이 영상은 추후 공식 에스엔에스에 영 점 이오 배속으로 공개될 예정이다. 행사 막바지, 주최 측이 준비한 시크릿 박스가 모두에게 전달됐다. 안에는 맞춤 제작한 향초, 각자 이름이 새겨진 리틀 레코드, 그리고 손글씨 편지가 들어있었다. 편지에는 당신이 있어 우리가 빛났다라는 문장 하나가 굵은 붓펜으로 적혀 있었는데 진해성은 그 자리에서 바로 향초를 개봉해 불을 붙이고는 기억은 향으로 남는 법이라고 말했다. 흥미롭게도 해당 파티 소식은 외부 언론에 전혀 노출되지 않았다가 에스엔에스와 팬카페를 통해 순식간에 퍼졌다. 해시태그 샵사인 찬원 시크릿 파티가 세 시간 만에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안착했고 몇몇 매체에서는 비정규직 파티 홍보의 끝판왕이라는 제목으로 짤막한 기사까지 냈다. 하지만 정작 티비조선은 그냥 내부 모임이었을 뿐이라며 의미심장한 미소만 지었다. 진해성은 인터뷰 대신 짧은 셀프캠을 찍어 올해 안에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약속드린다는 한 줄 멘트로 팬들의 궁금증을 폭발시켰다. 일부 팬덤 커뮤니티에서는 혹시 이 파티가 새 앨범 티저냐, 다음 콘서트 연출진 회의 아니냐 등 각종 가설이 난무했지만 매니저는 지금은 아직 비밀이라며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말을 아꼈다. 이번 파티의 또 다른 주인공은 진해성만이 아니었다. 함께 초대된 아홉 명의 가수와 세션 아티스트들은 저마다 작은 퍼포먼스를 준비해 뒤풀이를 미니 콘서트로 승화시켰다. 발라드 장인 비씨는 처음으로 록 버전 자작곡을 공개했고 트로트 신예 씨씨는 발성 신기를 뽐내며 고음 끝판왕 자리를 넘봤다. 침묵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반짝일 수도 있다는 걸 증명한 밤, 스태프들의 소소한 뒷이야기도 흥미롭다. 조연출 디씨는 진해성 씨가 무대 위에서만 착한 줄 알았는데 스태프 휴게실 냉장고에 몰래 간식을 채워놓고 갔다며 귀띔했다. 그는 그 덕분에 밤샘 편집이 행복했다며 엄지를 세웠고 옆에 있던 동료는 정말 평판은 거짓말을 못한다며 박수를 보냈다.
감사와 칭찬이 공기를 가득 채우던 와중 티비조선 대표는 모레도 우리는 더 재미있고 더 진실한 이야기를 준비 중이라며 짧은 예고편을 남겼다. 참석자들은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았고 그 속에서 진해성은 다음 스테이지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다며 손가락 하트를 날렸다. 그 순간 플라워 아치 뒤편에서 폭죽이 터지며 반짝임이 파티장을 가득 채웠다. 파티가 끝날 무렵 장내 아쉬움을 달래려는 듯 칠천팔십 명곡이 잔잔히 흘러나왔고 아티스트들은 자연스럽게 노래를 받아 합창을 시작했다. 진해성은 도래가 가기 전에 꼭 다시 모이자는 약속을 이끌어내며 무대를 마무리했다. 그 웃음 사이로 번져나간 따뜻한 기류는 카메라로는 온전히 담기지 않는 현장감 그 자체였다. 새벽 한 시, 마지막 게스트가 엘리베이터에 몸을 실을 때까지도 조명이 꺼지지 않았고 스태프들은 휴대폰 손전등 모드로 서로의 길을 비춰주며 수고했어요를 외쳤다. 결국 파티는 애초 예정 시간을 두 시간이나 넘겼지만 누구 하나 피곤한 기색이 없었다. 오히려 서둘러 돌아가 새로 얻은 영감을 곧장 작업실로 가져가고 싶은 표정이었다. 밖으로 나서며 진해성은 건물 유리에 비친 자신의 실루엣을 잠시 바라보다가 휴대폰 녹음 버튼을 눌러 짧은 허밍을 남겼다. 언젠가는 이 밤의 공기와 꽃향, 그리고 사람들의 환한 얼굴이 그의 다음 노래에 스며들 테다. 그가 남긴 마지막 한마디는 오늘 우리는 노래 대신 추억을 녹음했다였고 그 말은 파티의 존재 이유를 가장 세련되게 정의했다. 여러분의 타임라인을 채운 이 소식이 잠시나마 일상의 흥겨운 비지엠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진해성의 행보와 티비조선의 숨은 이야기를 가장 먼저 전해드릴 것을 약속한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선택이지만 다음 파티에 초대받을 비밀 패스워드는 어쩌면 지금 그 버튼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오늘도 빛나는 하루, 그리고 반짝이는 밤을.